잘 먹고 갑니다.
죄송해요, 이사님. 정비서님, 잠시만 자리 좀.
아, 그래 그래 연수야. 정비서님, 내가 배웅해드릴게요. 가자, 빨리 빨리. 아, 춥다. 빨리 가자.
아, 아, 이사님!
미안해 안 해도 돼요. 동생 말 틀린 건 아니죠.
이사님,
맞아요. 나 변호사라고 한연수 씨한테 해준 거 없어요.
그런 말씀 마세요. 최선을 다해주신 거 알아요.
믿지 못했잖아요. 한연수 씨를 믿지 못했어요. 난 괜찮으니까 마음 쓰지 말아요.
그래도 외면하진 않으셨어요. 절 믿진 못했지만 그래도 다른 사람들처럼 저한테 등 돌리진 않으셨어요. 제 편 대주셨어요. 그것만으로도 저 너무 감사해요.